제일 쉬운 라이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죠?
가장 기초적인 거는 오징어 국을 해야겠네요, 그럼.
오징어 국이 기초예요?
오징어 국이 기초예요?
확실히 근데 국은 약간 되게 어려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항상.
그럼 오징어를 끓이면 되는데 뭘.
근데 저는 이제 어머니가 가끔 오징어 뭇국을 해주는데 어쩔 때는 되게 맛있게 되고 어쩔 때는 너무 맛없고 그래서 다음날 한 번 더 끓여가지고 오징어의 간이 아주 잘 밴 그렇게 먹을 때가 가장 맛있죠.
맞아.
왜 그런 거예요?
오징어가 그 깊은 맛이 있어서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어요. 끓이자마자 바로 먹는 거냐, 끓여서 좀 이따 먹는 거냐, 그 다음날 먹는 거냐 다 달라요. 근데 오늘 오징어국은 바로 먹어도 맛있게 끓이는 거를 해줘야지 않을까요?
네.
우리는 또 그게 그거니까. 오징어국에 필요한 게 뭘까요? 오징어만 넣고 끓일까요?
오징어, 무, 파
무, 또 파,
고추.
고추 고추 넣을 사람 넣어도 되고.
청양고추 갈까요?
칼칼하게?
칼칼하게.
그리고 다 나왔네 이제. 자, 지금 한번 해봅시다, 오징어. 자, 오징어 뭇국 끓일 때 오징어 한 마리당 무는 뭐 이 정도 하는데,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아까 뭐 오징어 뭇국 끓이는데 힌트가 뭐냐면 바로 끓인 게 맛있다고 그랬어요? 끓인 지 좀 되는 게 낫다고 그랬어요?
끓인
끓인 지 좀 된 거예요.
좀 된 거.
좀 되는 거.
그럼 이 무를 얇게 썰어야 될까요? 두껍게 썰어야 될까요?
오래 끓일 거면은
두껍게.
두껍게.
그렇지?
두껍게.
이렇게 생각해보면 쉬워져요. 왜냐면 그냥 일반적으로 뭇국 끓이듯이 이렇게 얇게 썰어버리면 오래 끓이면 뭉그터려지고, 그렇지?
그리고 이제 숟가락으로 들다가 이렇게 흐트러질 수도 있고.
그렇지, 그렇지.
깨지고.
그러니까 그걸 감안해서 조금 두툼하게 이 정도. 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두툼하진 않아요.
그래, 네, 네.
그렇죠? 이걸 내가 일일이 다 외우고 있겠냐고. 오징어국에는 무를 두껍게 썰어야 되니 뭐니 이거 알고 있겠냐고. 나도 똑같아. 오늘 처음 하는 건 아니지만 나도 똑같아. 그러면 나도 그 다음에 아 맞아, 오징어 무를 어떻게 썰지? 지금 순간적으로 생각하는 거야. 에이, 거짓말이야. 난 알지.
<laughs> 거짓말은 순식간에 몇 번 하시는 거예요.
우리 자꾸 속아. <laughs> 우리 자꾸 속아.
3번 정도 하신 것 같은데? 야, 10초 만에 거짓말.
이야.
그런 식으로 음식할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 음식을 계속 이해를 하다 보면 뭐든지 쉬워져요. 아이, 재밌어. 자, 무 양도 기본적으로 보면 자 이렇게 봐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냥 크기를 비슷하게 놓고. 자, 거의 비슷하지? 오징어.
<laughs> 아, 요렇게.
아이, 거의 비슷하지.
비슷하네. 네, 비슷해, 비슷해요.
모르겠으면 이러면 돼. 오징어는 아무리 오징어를 이렇게 다 다듬어줘도 다리 빨판을 다듬어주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네.
다른 데는 그냥 씻어주면 돼. 이런 거 몸통이나 이거는.
예.
네.
근데 이거 다리 손질은 꼭 하나하나 해서 이렇게 쭉 잡아서 쭉쭉 빼주면 이렇게.
와, 많이 나오는구나.
요게 되게 식감이 안 좋아요. 약간 좀 신선한 오징어들은 이게 붙어있단 말이에요. 이 상태로 조리해버리면 먹을 때 되게 걸리적거려. 가서 닦아와요.
잘했어, 수고했어. 자, 빨판을 제거한 오징어를 그러면 여기서 제일 공통적으로 한꺼번에 자를 수 있는 부분에서 한번 쭉 잘라주고 이렇게.
네.
이거를 뭐 세 등분이나 네 등분 이거 잘라주면 되지, 그렇죠? 나머지 다리 그냥 쓰면 되고 요 다리 긴 것만 이렇게 끝, 그렇지?
네.
그 다음에 오징어는 잘라주기 전에 혹시라도 여기에 심이 있는지 확인.
심?
이건 심 빼냈네, 그렇죠? 근데 보통은 심이 있는 상태가 많아요. 뼈, 그렇지? 없으면 반 가르고. 이게 그리고 굳이 껍질을 벗겨낼 필요 없어요.
네.
근데 만약 껍질은 나는 진짜 못 먹겠어. 그럴 수 있잖아요. 이거 어떻게 벗겨요?
데쳐서.
아, 뭐 소금이고 자식 필요.
소금 이렇게 해가지고.
집에 키친타올이나 이거 있죠, 이거.
예.
네.
네.
이렇게 잡아주면 껍질 집혀요. 쭉 잡아당기면 돼. 오.
아.
키친타올로. 키친타올 없으면 행주 있지. 행주로 딱 잡고 이렇게 해서 안 미끄러져요, 이거.
미끄러지지만 않게 해요.
우리 껍질째 먹을 거라 안 벗기려고 그래.
네.
다음 조심해야 될 게 다른 저기보다 이게 미끄럽다는 거.
네.
그러니까 자칫하다가 미끄러져서 손 다칠 수 있으니까 잘 잡고.
네.
너무 두꺼우면 씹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 한 손가락 반마디? 그치? 이렇게. 마치 오리듯이 이렇게. 이렇게. 다 준비됐어, 이제. 오징어하고 무하고 준비했지. 그렇죠? 그 다음에 파.
파.
자기 취향대로 쓰면 돼. 송송 썰든 뭐 어슷 썰든. 파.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요거가 필요하고, 그다음 간은 우리 요즘 최근 뭐에 맛들이고 있죠? 간.
액젓!
액젓!
그렇죠.
액젓!
액젓 좀 꺼내봐요. 액젓하고 국간장.
어떻게 멸치로 갈까요? 까나리로 갈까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요거하고 잘 어울리는 거 권해드리는 건 들기름.
들기름?
들기름. 들기름 좀 갖고 봐요.
들기름?
예, 예. 이거 들기름이랑 잘 어울려요.
시원한 맛에 먹는.
그 아까 내가 장담했잖아요. 그 금방 끓였는데도 끓여서 된 것 같이 맛나게 해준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자, 하나,
아, 그게 들기름.
들기름을 먼저.
둘, 셋. 불 켜요. 자, 여기다가 이제 오징어 넣고,
아.
아, 오징어 먼저 넣어버려요?
예. 그다음 무 넣고
오?
아, 바로?
볶아주는 거야. 자, 봐요. 지금 무가 좀 투명해지려고 그러지. 이게 무가 어느 정도 익어가는 거거든.
네.
냄새 한번 맡아봐요.
오. 냄새 괜찮지?
어?
응.
와, 오징어랑 들기름이랑 약간
그렇지.
오!
섞이니까 냄새.
괜찮지?
네.
감이 좀 오지. 어떤 맛이 날 것 같은 예감이 들지?
네.
네.
버터 오징어처럼.
그런
보통 오징어는.
네, 그 향기가 좀 나네.
느낌 나요. 예.
자, 이거를 일반 시청자분들이나 처음 오징어 뭇국 끓여보시는 분들도 야, 오징어 그래, 알겠어. 다 무하고 오징어하고 들기름하고 넣고 볶는데 언제까지 볶어? 그러면 완전히 익은 건 아니지만 살짝 익으면서 투명해져요, 오징어.
아, 맞아요.
네.
그리고 벌게 오징어 익히면서 벌겋게 돼갖고 이 정도면 된 거예요. 이제 물을 부어야지. 컵으로 요 정도 오징어 한 마리 양이면 물을 우선 얼마 넣냐면 얼마 넣을 것 같을까요?
거의
한 6컵.
10컵?
2컵.
어?
에?
하나, 둘. 이게 이제 두 번째 비법.
조림이요.
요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간을 하는 거야. 자, 마늘 한 숟갈.
아, 마늘 한 숟갈?
간마늘 한 숟갈. 그 다음에 액젓.
액젓.
하나, 둘. 액젓에서 벌써 짠내가 확 나죠?
네.
그 다음에 국간장 5분의 1.
간장까지 들어가면.
어우, 짜네.
아, 이렇게 해서 간을 배게 한 다음에 물을.
그렇지. 이렇게 하면 지금 물이 얼마 없기 때문에 무에 있는 무즙 나오지 오징어에 있는 오징어즙이 나와.
아. 음.
그리고 반대로 무하고 오징어에는 간이 들어가.
음.
오징어즙하고 무즙이 다시 간이 섞인 게 다시 들어가는 거야.
음.
이거 한번 맛볼래요? 얼마나 짠지?
짜요.
<laughs> 짠데 맛있나 봐.
짜지만 오징어의 맛이 확 나와 있지.
오징어 맛은 확 나죠.
이 상태에서 이제 어느 정도 익으면 여기서 물만 추가하고 파 추가하고 딱 끝나면 되는 거야.
아, 근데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네요. 다른 찌개나 국에 비해서.
그 라이트급이라니까 오징어로 끓일 수 있는 가장 쉬운. 자, 이제 어느 정도 끓었다고 생각하고 물을 이제 넣어줄게. 아까 2컵 넣었죠?
네.
네.
하나, 됐어.
하나. 국이니까.
국이니까 이제 끓으면 돼.
파.
만약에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매운 고추.
아.
매운 고추 넣어달라고 그랬지 아까? 근데 애들 먹을 때는 이거 넣으면 안 되죠.
애들도 빨리 매운 고추의 맛을 알게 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면역이 좀 생기게.
어차피 먹을 건데.
예.
애를 안 키워봐서 그래.
내 애라면 <laughs> 어차피 먹어야 되는데.
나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바뀌더라. 애 키우다 보니까.
자극적이지 않게.
애가 기침만 해도 마음이 털렁털렁 철렁철렁 하는데 뭐. 나도 결혼하기 전에 야, 뭐 애 튼튼하게 키우는 거지 뭐 놔 먹이는 거지 그랬는데 아니 지 애를 낳으니까 또 바뀌어. 자, 아직은 뭐라고 할까, 살짝 끓어. 우리 지금 시간적으로 한 15분 됐나? 그 10분도 안 됐죠? 10분?
네, 그 정도.
그럼 더 끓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끓이는데 확실히 오징어 맛이 나나 안 나나 보잔 말이에요.
네.
하루 된 오징어. 자, 파 넣고. 자, 이제 매운고추 넣어볼게요.
아우, 기가 막히다, 이거.
완성.
오징어 냄새 확 난다.
오, 네.
확 나죠, 오징어 냄새. 네.
어우.
그렇지.
와.
아, 좋다. 이야.
와, 좋다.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이거 원래 지금 이 맛이 지금 좀 더 끓으면 더 나겠지만은 요 정도 오징어맛 나는 거는 원래 하루 정도 지나거나 아니면은 최소한 40분 정도 막 푹 끓였을 때 이 맛 나야 되는데 아까 선생님 말대로 좀 약간 물 자박자박 한 다음에 한번 그 양념 배기게 하니까 오징어 향이 더 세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오징어.
와.
진짜 오징어에도 간이 진짜 잘 배있네요. 비결이 이거구나. 조리듯이 하고 물 붓는 거.
아, 시원해.
얘기 안 해주면 들기름이란 안 떠오르지.
아, 네.
아니, 들기름 향기가 없는데 들기름이 무슨 역할을 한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 역할을 한 거야.
아, 예, 한몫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들기름 역할이 오징어에서 그 오징어 그 향이나 이런 거를 쭉 뽑아낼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도와주기도 하고 부드럽게 이 깊은 맛이 금방 끓였지만 마치 오래 끓인 참기름 향하고는 또 안 맞아 이게.
근데 그게 참기름. 아,
기가 막힌데. 야, 이거는.
이거는 밥을 말아 먹을 수밖에 없는 맛이야. 이 정도 해서
김치랑.
국물 조금만 더 가져가고. 아, 오징어뭇국 되게 쉽네. 난 엄마가 가끔씩 막 해줘가지고 막 어렵게 뭐 하는 줄 알았는데. 아, 아, 좋다.
자, 괜찮았어요?
네.
너무
너무
자.
맛있었어요.
시원했어요.